오늘도 성우 김보민 씨는 메이킹 머니를 하러 떠납니다. 이런 뿌연 하늘, 오늘도 김 씨는 캑캑거립니다. 열일 중인 김 씨, 오늘도 아이오에오 성우 일 중입니다.
에, 오.
목을 자주 쓰는 김 씨, 오늘도 목이 분노를 표출합니다.
아, 워, 진정해. 성대 진정해. 그래, 이게 필요했어.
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은 생각에 또다시 마음이 답답해집니다.
아, 돈 많은 백수가 꿈인데. 아, 이거라도 마셔야겠어. 오, 피디님! 정말 아직도 이거 모르셨어요? 이 시대의 진정한 일꾼이라면 목을 쓸어내리는 특허유산균 발효유를 마셔야죠. <laughs>
특허 유산균 발효유 에이스.
아, 어우, 상쾌.
오늘도 에이스처럼 시원상쾌한 그녀의 하루를 응원합니다.
상쾌.
언제 어디서나 에이스. 지금까지 휴먼다큐 에이스였습니다. 휴먼다큐 에이스 끝.